일제 침략자들에게 분노의 폭탄을 던지고 장렬히 산화하신 날이기도 합니다.
잠깐만, 윤봉길 이정희
우리 역사 이렇게 다시 또 중요한 순간이 오나 봅니다.
윤봉, 김구, 윤봉길, 안중근.
여러분,
우리 도서관 가서 책 봤잖아.
이제 우리 함께 행동하고 함께 전진합시다.
어? 일제시대 때 일본 놈 나쁘다고 물러가라고 했던 사람.
친일의 후예, 유신독재의 뿌리, 박근혜 후보의 재집권, 새누리당의 재집권 막기 위해서 우리 한 표 꼭 던지실 거죠, 여러분?
김구, 윤봉길, 어, 그 세 사람 이름은 기억하라고 했지, 아빠가.
고맙습니다. 우리 함께 꼭 투표해서 새로운 희망 만들어 봅시다. 그리고 하나만 더 당부드리고 싶습니다. 투표가 끝나도 해야 하는 일 있습니다. 바로 지난 총선 때 투표함 훼손과 같은 그런 부정선거 의혹들이 생겨났는데 어떤 일들이 우리 앞에 펼쳐질지 저는 아직 장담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남은 기간 동안 새누리당이 재집권을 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만들어낼지 저희가 마음을 놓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우리 소중한 표 뺏기지 말고 어떤 일이 있어도 반드시 마음을 모아서 투표해서 박근혜 새누리당 후보의 재집권 막아내고, 그리고 이 네 가지의 오십 퍼센트 실현시키는, 그래서 노동자와 농어민, 서민이 희망을 가지고 함께 살아가는 진보적 정권 교체 꼭 만들어 봅시다. 함께 뛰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